안녕하십니까, 허기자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주제 보따리를 들고 녹화를 시작하는데요. 새로운 주제로 얼마나 긴 시간을 앞으로 또 보내야 할지 걱정이 앞섭니다. 지난번 가스 가격 폭리를 바로잡기 위해 보낸 시간도 적지 않았습니다만, 이번엔 기름값 폭리를 해결하기 위해 또 한번 나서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알뜰 주유소 울릉군 설치입니다. 가장 먼저 울릉군 전체 인구 중 노인 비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아실 수 있도록 잠깐 이야기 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알뜰 주유소가 좀 생소하시겠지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알뜰 주유소라는 것이 현재 울릉군에 있는 세 곳 주유소보다 휘발유 경유를 기준으로 리터당 판매 가격이 사오백 원 정도 더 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판매 가격도 싸지만 들여오는 가격도 일반 주유소보다 많이 싸게 들여옵니다. 정부가 사실상 기름값에 대해 간접적으로 개입하기 때문에 현재 울릉군에 있는 주유소보다 판매 가격도 많이 싸고 받는 가격, 즉 우리가 사오는 가격도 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속속들이 다 알지는 못하지만 가격 면에서 국내 주유소 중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보다 무조건 리터당 대략 사오백 원 정도 싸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작을 하면 완공까지 이 년 육 개월 정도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울릉군과 군의회가 얼마나 협조를 해주느냐에 따라 훨씬 빠를 수도 있고 좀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민들의 숙원이고 주민 모두가 좋아할 일인데 안 할 이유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민의를 대변하는 울릉군의회 역시 반대할 이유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떤 특정 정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고민할 때 이 정책을 쓰면 사회 구성원들의 행복 총량이 증가하나 감소하나를 따져보면 됩니다. 이처럼 채산성이 높은 사업이 어디에 있으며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울릉 국민들의 행복지수도 엄청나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산자부, 한국석유공사, 공정거래위원회도 울릉군의 기름값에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어 울릉군 알뜰주유소 설치와 관련해서는 언제라도 허가를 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알뜰주유소 설치로 발생되는 국민들의 경제적 이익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스값 내려서 발생된 이익과는 비교도 안 될 것입니다. 울릉군에서 소비되는 가스량이 몇 년 전 기준으로 이만 팔천 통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번 가스 분쟁으로 통당 이만 원 내렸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해도 얼마의 군 전체 이익이 생겼습니까? 그러나 기름은 운반비만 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유조선으로 운반할 경우 리터당 삼십구 원, 탱크로리로 운반할 경우 리터당 오십삼 원입니다. 초등학생 산수 수준이니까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느 정도의 이익이 생긴다고 말씀드리는 건 부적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셈을 해보시면 국민들의 경제적 이익이 얼마나 될지 환산될 것입니다. 개인의 이익이란 공동체의 이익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 하겠으나 울릉군 주유소들과 주민들과의 조화에 있어서는 상당한 괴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팔 일 기준으로 울릉군 세 개 주유소 중 두 곳은 휘발유 천구백삼십구 원이고 한 곳은 천구백십구 원입니다. 대구에 있는 S주유소 휘발유 리터당 천사백팔십구 원으로 리터당 사백오십 원 차이가 나고, 대구 같은 주유소의 경우 천삼백십오 원, 울릉군 천팔백이십오 원으로 오백십 원의 차이가 납니다. 구월 이십팔일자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기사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름값이 구 주 연속 하락했다는 내용인데요. 울릉군 세계 주유소는 어떻습니까? 일반 국민들의 삶의 질을 위해 알뜰 주유소 설치가 시급하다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일 년 전에 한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 울릉군 세계 주유소는 가격을 낮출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정부가 운반비를 다 보조해 주는데도 왜 가격이 내려가지 않는지 의문입니다. 울릉군청 관계자도 업체들과 만나서 몇 번 가격을 인하해 보려고 시도는 했지만 잘 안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엄청난 폭리를 언제까지 지켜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수십 년 동안 그대로이지 않습니까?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울릉군 기름값은 다이아몬드로 만든 말뚝처럼 굳건합니다. 관광업체와 중장비 기사님들, 덤프트럭 기사님 등등 기름값 때문에 못해먹겠다고까지 합니다. 이 같은 폐단이 수십 년을 이어온 까닭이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 주민들의 무관심일 것입니다. 주민들께서는 대체로 비싸게 받는데 방법이 없다, 말한다고 낮추겠나, 울릉군청은 뭐하고 있나 등등의 성토로 지나치지 않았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또 누군가가 기름값이 비싸다면서 입을 떼면 덩달아 목소리를 높이는 정도였을 것입니다. 이 같은 소극적인 대응이 오늘날의 비극을 초래한 것이 아닌지 의문스럽습니다. 휘발유 일 리터에 사백오십 원 차이, 경유 일 리터에 어떻게 오백십 원이나 차이가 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시에서 판매하고 있는 최고급 휘발유도 천칠백오십 원인데 울릉군 휘발유에 뭘 더 섞어서 파는 겁니까? 혹시 고급 양주라도 섞어서 파는 것입니까? 아니면 울릉군에서 판매하는 휘발유를 차에 넣으면 차가 날아가는 겁니까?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긴 시간 지켜봤지만 아무래도 이 세 곳 주유소는 울릉군을 위해 기름값을 내리지 않을 듯합니다. 그래서 울릉군에도 알뜰 주유소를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알뜰 주유소 부지는 약 이백 평 정도로 생각하고 있으며 사동항 내에 해수부에서 주민들을 위해 남겨둔 땅이 있어 활용 가능하다고 울릉군에서 전달받았습니다. 다음으로 알뜰 주유소 설치 비용은 약 십억 원이 조금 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울릉군이 오십 퍼센트 지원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여행사, 장비업체, 덤프 기사님들 그리고 주민들이 조금씩 부담을 하면 될 것으로 판단되고, 앞에 말씀드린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업체들과는 대략적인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돈은 문제가 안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겨울 난방용 등유에 대해 리터당 이백오십 원 지원해 총 오억 원 정도를 군이 보조한다고 하는데, 알뜰 주유소가 생기게 되면 지원할 필요도 없어집니다.
울릉군에 알뜰 주유소가 생기게 되면 군의 지원 없이도 도시와 똑같거나 아니면 더 싸게 주민들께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며, 주민들과 협의해서 난방유에 대해서는 원가에 팔고 조금의 배달비는 별도로 받는 방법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군에서 난방비 리터당 이백오십 원씩 총 오억 원을 지원한다는 게 주민들이 사용할 돈으로 주유소에 보태주는 꼴이 아니냐면서 주민들은 성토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아랫돌 빼서 윗돌 괸다는 속담이 있는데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 맞춘다는 뜻입니다. 우선 좋지만 멀리 볼 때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좀 더 실효적 대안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겹치는데요. 알뜰 주유소 설치 예산이 총 십억이라 보고 오억은 주민들 부담으로 하고, 여기에 군이 일 년치 난방비 수준의 지원금 오억 원 정도를 알뜰 주유소 설치 비용으로 지원해주면 국민들 입장에서 훨씬 합리적이고 장기적인 지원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울릉군이 장기적으로 계속 지출해야 될지 모를 비용을 단 일 회 지원으로 끝낼 수 있고 연 오억 원 난방비 지원금으로 어려운 이웃의 복지를 위해 의미 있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군도 좋고 주민들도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관광객들도 함께 좋아지죠. 우리 군의 작은 변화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좋아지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다음으로 제가 들은 이야기와 직접 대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국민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울릉군에 사시는 어르신들 겨울에 벌벌 떨면서 이불 속에 누워만 계시죠. 왜 누워만 계시겠습니까? 외풍이 심한데 기름값이 아까워서 보일러를 못 돌리시는 것 아닙니까? 그나마 전기장판에 의지해 바닥은 따뜻하니까 이불 덮고 누워만 계시는 겁니다. 사동에 사시는 노인 한 분은 일 년에 기름 한 드럼이면 충분하다고 저에게 말씀하셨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씻으실 때만 보일러를 틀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기름이 너무 비싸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분 연세가 팔십이 넘었습니다. 울릉도를 예쁘게 가꾸는데 일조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뭐라도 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달 전 알뜰 주유소 추진위원회 지도부는 이미 구성됐습니다. 그리고 남한권 군수께서도 국민들을 위해 알뜰 주유소는 꼭 필요하다면서 찬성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주유를 하기 위해 주유소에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요? 탐욕의 아가리 속으로 돌진하는 듯한 기분이 드는 건 저만의 생각인가요? 이같이 치욕적인 기분이 들어도 갇힌 섬마을에서 선택의 여지가 없지 않습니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없는 이 상황에 더 치욕을 느낍니다. 기름값을 비싸게 파는 것, 가격이 같은 것, 주유소 사장님들에게는 경제적 자유라 하겠으나 사장님들의 그 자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선택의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경유 기준으로 세 곳 모두 리터당 오백 원 비싼 데다가 가격이 같아서 우리들은 선택할 자유를 잃었고 기름을 넣을 때마다 비애를 느낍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알뜰 주유소 설치가 힘들다는 소문이 먼저 날 것입니다. 항상 그랬듯 기득권과 토호 세력 몇몇이 여론을 조장할 것입니다. 가스가 그랬듯 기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또 울릉군 내에 주유소가 세 곳이나 있는데 주유소가 더 생기면 환경적으로 좋지 않다는 여론도 나올 것이고 몇몇 언론에서 주유소 측을 옹호하는 예상치 못한 기사도 나올 것입니다. 항상 그래왔듯이요. 방해하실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창의적으로 여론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매번 수법이 똑같습니까? 이런 기자들의 기사를 볼 때마다 창피스러운 건 왜 제 몫이어야 하는 겁니까? 주민들께서는 소문과 언론에 호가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양심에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주민 여러분, 다양한 생각을 가진 주민 여러분들께서 정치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같은 치욕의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우리는 울릉군의 주인이면서 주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 중에 울릉군을 바꿔야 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시는데 바꾼다는 표현은 자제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바꾼 미래가 현재보다 더 좋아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현실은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돌려놓자고 말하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게 대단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주 평범한 것 아닙니까? 정부가 운송비 전액을 보조해 주는데 우리는 왜 리터당 오백 원이나 비싸게 기름을 사야 되는지, 그 까닭이 무엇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살아오면서 자유와 정의 그리고 민주주의에 대해서 배우고 살았습니다. 현재 울릉도 섬마을에서 요구되는 자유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눈치 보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정의란 기득권의 횡포에 대항해 잘못됐음을 지적하는 것, 민주주의란 우리 주민들이 주인의 권리로 부당한 것을 바로잡아 주인 노릇을 똑바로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번 알뜰주유소 건립은 주민들의 수십 년 숙원으로 이번 기회가 아니면 두 번 다시 기회는 없을 것이라는 다짐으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주민 모두가 참여하셔야 하고 조직된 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알뜰 주유소가 완공이 되면 기름값은 우리 국민들이 정하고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기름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 울릉군의 가스처럼 말입니다. 다시 한번 울릉가스 측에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덧붙이겠습니다. 섬마을 울릉군에 여러 문제점이 산재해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주민들이 주인의 권리로 부당한 것을 바로잡아 주인 노릇을 똑바로 했다면 울릉군의 발전 과정 또한 모양을 달리했을 것입니다. 절박한 요구 없이 기득권의 기존 가치를 포기케 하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상하게 하거나 피해를 주려는 것이 아니라 세곳 주유소도 살고 우리 주민들도 사는 공생의 길을 가기 위해 반드시 알뜰 주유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같은 부조리를 넘어서지 못한 십 년 후의 울릉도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복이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